다니엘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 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사람들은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우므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여러분, 어제 우리 말씀을 살펴보았을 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여러분 어떠한 믿음이 있었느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잖아요. 어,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절하라, 너희들 여기다 다 절하라, 절하지 않으면 다 죽여버리겠다 라고 하는 그런 어떤 공포와 협박이 있었음에도 이 세 사람은 절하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던 세 사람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왕의 자존심이 완전히 구겨진 상태였잖아요. 많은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어, 마치 나의 모습을 해놓은 그 금신상에게 절하라 이야기했는데 왕의 체면이 완전히 구겨진, 그러니 화가 날 대로 날 수밖에 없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고 어, 그냥 죽일 수 없었어요. 어떻게 죽이겠냐? 평소보다 풀무불을 더 뜨겁게, 무려 일곱 배나 뜨겁게 해라 라고 해서 이 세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어, 이 느부갓네살은 어떤 왕이었느냐? 우리가 이제 사실은 처음부터 어, 우리 다니엘서를 보지 못하고 중, 어, 조금 처음을 지난 다음에 살펴봤잖아요. 사실 이 왕은요, 자신의 꿈을 해석하지 못했던 자신의 학자들을 다 죽였던 그런 기억이 있었던 그런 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다니엘과 다니엘의 이 세 친구도 즉시 지금 처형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어, 그 세 사람, 음, 그 다니엘의 친구였던 세 사람은 이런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우리를 죽일 수 있다. 얼마든지 우리를 죽일 수 있다. 그러나 한, 우리에게 확실한 것이 하나 있는데 분명히 에, 당신의 신상에게는 절대로 전하지, 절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믿음을 그가 가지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 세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이 다니엘서를 보면서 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속에 들어가서 산 것이 기적이다. 아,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요, 사실은 그 어마어마한 절대 권력 앞에서, 어, 그 왕 앞에서 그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이 기적입니다. 보통 그렇게 여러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 세 사람은 이미 바벨론에서 고위 관리직이었습니다. 고위 관리직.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아니, 우리가 살아남아야 우리 백성들이 그나마 어떠한 상태, 어떤 상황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죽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얼마든지 변명할 수 있고 그냥 절 한번 하고 뭐 살아남을 수 있다, 이렇게 자기들이 살아남을 만한 구실을 찾을 수도 있었단 말이죠. 그들은요, 거부하는 거예요. 살기를 거부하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이겨내는 겁니다. 그 공포와 두려움을 이겨내는 거죠. 그리고 일곱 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는데 세 사람을 던지려고 했던 사람이 타 죽었습니다. 가까이 가다가 타 죽는 그 정도의 열기와 불길이 있었던 그곳으로 이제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가야 살 수 있는 확률이 제로입니다. 살 수가 없고 사상 사람들은 다 끝이다. 다 끝이다. 이거는 뭐 저 사람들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네 사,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웬만한 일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던 느부갓네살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 불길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고 지금 이 일이 진짜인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놀랄만한 일 세 가지가 일어났거든요. 어떠한 일이냐? 첫 번째는요, 분명히 불 속에 들어갔으면 타 죽어요. 들어가자마자, 그리고 그 사람들을 던지려고 했던 신하들이 불태워 죽었는데 불에 들어간 이 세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멀쩡히 살아있는, 그리고 마치 자기의 집에서 거닐는 것과 같이 아주 평안하게 그 불 속을 돌아다니고 있는 모습을 목격을 하는 겁니다. 둘째는요, 분명히 결박을 했어요. 꽁꽁 묶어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결박이 다 풀어져서 다니고 있는 그 모습도 이 왕이 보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네 사람이었어요. 분명히 불에 던질 때는 세 명을 던졌는데 불 속에는 지금 네 명이 살아 움직이고 있는 그 모습을 이 왕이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네 번째의 사람은 마치 신의 아들과 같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랐겠어요. 분명히 나는 죽이려고 더 뜨거운 풀무불에 완전히 태워 죽이려고 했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 이 모든 것들이 다 놀라는 겁니다. 이십육 절을 여러분 보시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악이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놀란 사, 이 상황을 보고 이 왕이 나오라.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처음에는 엄청 뭐 공포스럽게 협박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불 안에 있는 그들을 보니 완전히 태도가 달라진, 최대한의 예의를 갖춰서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온 그 세 사람의 모습을 보니까 상한 곳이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을린 곳이 하나도 없었고 옷이 탄 흔적이 전혀 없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놀라운 광경을 왕과 관료들이 다 보게 되어지는 이 현장을 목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느부갓네살 왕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어지는 그 일을 모두가 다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믿음의 조상 하면 아브라함이잖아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면 아브라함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녀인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 근데 그때 나이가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어, 백 세에 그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아브라함은 이삭을 애지중지 키웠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바치라. 그럼 어떻게 이게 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감당할 수 있었을까? 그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었을까? 내 아들을 바쳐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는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마음이냐? 분명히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요, 어떻게든지 이 아들을 살려낼 것이라고 하는 부활의 신앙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여러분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그가 아브라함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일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겁니다. 그리고 세상은 다 죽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분명히 살리실 것을 믿은 거죠. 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오늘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과 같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있는 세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요즘 뭐 왕이 금신상에게 절하라 이런 경우 잘 우리는 못 만나잖아요. 이런 경우 잘 못 만납니다. 그런데 여전히요, 세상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형태의 우상을 우리 마음 가운데 집어넣거든요. 하나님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를 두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믿음을 약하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그 세 사람에게 하나님을 버리라, 하나님을 버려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 번만 절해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 번만 절해라, 이렇게. 세상도 우리에게 이렇게 유혹을 하거든요. 이렇게 넘어지게 합니다. 하나님 믿지 말라 이런 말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되 적당히 세상의 우상도 겸하여 믿어라, 한번 믿어봐라, 적당히 타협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 유혹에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넘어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기복이 너무 심합니다. 믿었다, 안 믿었다, 마음이 좋았다, 안 좋았다, 너무나 조금만 힘이 들면 믿음을 놓아버리는 이런 모습. 회개하고 자기의 믿음의 야성을 다시 새롭게 가져야 할 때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이 있는 거죠. 찰스 스펄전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상황을 놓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여, 당신들의 의무는 옳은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옳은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감당하십니다. 비록 하늘이 무너져도 우리는 옳은 일을 해야 됩니다. 어떠한 결과가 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르는 일이 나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경, 결과에 신경이 많이 쓰이십니까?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다는 말입니까? 하늘이 무너져도 믿음의 사람들은 자신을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진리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의로운 자가 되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결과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당신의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믿음으로 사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여러분 넘어지기 너무 쉬워요. 너무나 많은 유혹과 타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옵니다. 하나님을 믿지 말라라고 하지 않고요, 하나님 믿어라. 그건 얼마든지 세상의 우상이 너희 안으로 들어와 너희를 흔들어 놓을 것이다. 이렇게 접근하는 거죠. 이럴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말씀을 깨달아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지키는 일은 그리 쉬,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교통, 고통도 따르고 때로는 풀무불 앞에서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믿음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여 주님의 오른손에 붙잡힌 바 되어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